쿠팡이츠 배민원 다시 한번 생각하세요. 배민원 쿠팡 때문에 가게 배달 죽어갑니다. 무료 배달 전쟁 속에 적은 내부에 있다고 배민 새끼들이 그동안 사장님들이 피와 땀으로 지금의 배민을 있게 한 가게 배달을 무료 배달은 배민원 배달비 받는 가게 배달 이런 식으로 올드하고 형편없는 포지션으로 만들어버렸어요. 그 덕에 가게 배달 콜수 엄청 줄었고요. 가게 배달 콜 대행하는 배달 대행들 지금 배민 위탁받고 있고 가면 갈수록 상점에서 콜을 안 주니까 콜 주는 주체가 이제 상점이 아닌 배민으로 바뀌어가고 있는데 그거는 이제 배달 대행이 가게 배달을 할 이유가 없어지는 것이고요. 점점 배민과 쿠팡의 하청식으로 일을 하겠죠? 나중 가서 그때가 좋았다고 하시지 말고 다시 한번 배민 셀프 서비스 쿠팡 사장님 사이트 가서 가게 소개글도 배민원의 악행들을 손님들에게 알려도 주시고 가게를 다시 한번 점검해 주시죠. 물론 배민 이 양아치 짓거리로 갖은 꼼수와 하늘을 가리는 거짓 광고 등으로 가게 배달 죽이기 하는 게 문제이긴 한데 손님 입장에서는 그런 거 관심 없고요. 오로지 주문할 때 보게 되는 가게 배달팁, 최소금액, 음식값만 봅니다. 손님이 볼 때에는 지금 사장님들이 배민원과 쿠팡으로 시켜달라고 하는 거예요. 가게 배달은 저도 쓰레기에 비해서 가격적으로 메리트와 경쟁력이 없으니까요. 다시 한번 사장님들이 가게를 점검을 해주세요. 음식값을 올리든 배민원 쿠팡과 가게 배달의 차이를 두던지 아무런 선행이 안 되고서는 이렇게 가다가는 가게 배달이 없어지고 대행사가 가게 배달 콜 수행을 못하게 되는 상황이 옵니다. 부디 국내 배달 시장을 외국계인 배민원 쿠팡이츠가 독점하는 최악의 상황을 막기 위해서 배달업의 미래를 위해 배민원과 쿠팡을 주력으로 사용하는 행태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주시길 바라봅니다. 지금 계속 이렇게 하시면 규탄하고 척결해야 할 배민원과 쿠팡만 띄워주시는 것밖에 안 됩니다. 배민원과 쿠팡의 척결은 사장님들 손에서 이뤄져야 합니다. 아무도 도와주질 않습니다.
배민클럽 누락사유, 배민 진짜 미친듯요. 갑자기 엊그제 배민클럽에서 빠진다는 연락이 오더라고요. 근데 빠지는 이유가 다 배민업체에 유리한 조건을 붙였다 이길래 혹시나 해서 일주일 전 입점한 요기요를 체크해봤습니다. 이번에 신규로 요기요에 입점하면서 요기요에서 자체 할인 쿠폰을 붙여줬더라고요. 그랬더니 배민에서 자기네들이 불리해졌다며 누락시킨 건데 이게 말이 되는 건가요? 제가 붙인 것도 아니고 심지어 붙인지도 몰랐던 요기요 자체 쿠폰 때문에 대상자 선정에서 빠진다니. 이래놓고 하는 말이 배민이 불리해지지 않았냐. 누락되는 게 맞다라고 합니다. AI 선정이고 자체 검토를 진행할 거라면서 며칠 기다리라는데 신규 붙어있을 때 한 건이라도 주문을 늘려야 하는데 진짜 무책임하고 어이가 없네요.
배민 이제 맛이 갔네요. 배민클럽 대비 혹시 몰라 매장 동일 가격 인증받는데 찜 리뷰도 1,000원씩 받거든요. 근데 메뉴 명칭이 동일해야 인증된다네요. 그래서 상담하며 제가 세상 어느 매장에 찜이 있느냐고 했죠. 리뷰는 네이버도 있으니 그렇다 치고 자기도 아는데 위에서는 그렇게 해야 된다고 시킨대요. 그리고 원래 배민 9 쿠팡 1 비율인데 배민클럽 이후 쿠팡 늘더니 이제는 1대1이네요. 나락가려나 배민?
배민 정말 문제 많아 보여요.
1시간 동안 배차가 안 돼서 손님이 단단히 뿔이 나서 가게로 전화가 오더라고요. 본인 저녁 시간 다 놓치고 다른 곳 주문하려고 하는데 취소 좀 부탁드린다 말씀하시는데 저도 기다리시느라 배고픈 거 다 이해가 가는 부분인지라 주문 음식 포장은 진즉에 다 완성했는데 배차가 안 되는 거다. 배민 배차 시스템에 대해서 간략히 말씀드려도 취소해달라는 말씀뿐 고객센터 통해서 취소 부탁드린다 하여도 안 그래도 20분째 고객센터 전화통화 중인데 안 받는데 어떻게 취소를 하냐. 다른 곳 얼른 시키고 만다 이러셔서 가게로 취소 요청 들어온 거 취소해드렸습니다. 단골 고객인데 다시는 안 시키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배민 20분 기다리고 연결 후 보상 문제 말씀드리니 가게 선취소는 보상이 곤란하다고 하시네요. 고객이랑 저도 20분 동안 걸렸는데 기다려서 배고픈 손님 계속 붙잡고 취소 요청 고객센터에 말씀드려라 라고 말하는 게 맞나요? 애꿎은 다 식고 불어터진 음식 버리면서 현타가 와서 이렇게 글을 쓰네요.
배달이 왜 없냐면요. 배달 1년 운영하고 과감히 정리했었습니다. 시설비고 뭐고 필요 없었습니다. 2년 전 정부에서 코로나 종식을 선언하고 모든 국민들이 해방됨과 동시에 배달수가 떡락했었습니다. 그때 바로 느꼈습니다. 앞으로 배달업은 쳐다도 보지 않으리. 그 당시 느꼈던 제 생각입니다. 지금은 홀식당 운영하며 간간이 들어오는 배달로 하루 5건 정도 쳐내고 있습니다. 배민 검색하다가 보시고 홀방문으로 유도하려고 홍보용으로만 배민에 올려놨네요. 떡볶이집 하는데 배달이 왜 이렇게 줄었냐는 글이 있더라고요. 나머지 배달 전문점들도 똑같은 상황이지 않을까 합니다. 중국집 치킨집 수십 년 전부터 전통 배달 전문점이고요. 떡볶이는 코로나 시기에 배달 열풍에 휩쓸린 반짝 떠오른 샛별이라 배달앱 내에서 인지도 자체가 다릅니다. 원래 배달 시초인 중국집 치킨집은 주문수에 타격 없는 게 당연하고요. 떡볶이는 원래 분식집 가서 다들 먹잖아요. 그렇게 되돌아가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오늘 낮에 보니 떡볶이 가게에 사람들 가득 있더라고요. 지금 가게 주소 찍고 배민 들어가서 잘 되는 떡볶이집 주문수와 잘 되는 중국집 주문수 비교해보시고 주위에 나눠먹기 하는 동종가게 몇 개인지 비교해보시면 답이 나와요. 중국집은 전문기술직이고 떡볶이집은 단순 노동직입니다. 그래도 그 중에서도 잘 되는 집은 뭔가 다른 한 끝이 있을 겁니다. 꼭 그걸 찾으셔서 치열한 배달 경쟁에서 선봉에 서길 바랍니다. 이상 배달가게 망해보니의 개인 소견이었습니다.
지금 배달업이 답이 없는 이유. 뭐 말해서 뭐합니까? 배민원 쿠팡이츠 때문이죠. 배달비 뜯어가고 수수료 받아가고 즉시 할인 요구하고 쿠폰 요구하고 또 배민이랑 똑같이 하라 강제하고 배민원도 비슷하게 흘러가고 2만 원은 넘어야 남는데 문제는 객단가 2만 이상 되는 사장님들이 많지도 않으니 그렇다고 2만 넘게 팔자니 배민도 올려야 하고 안 올리면 와우 뗀다고 난리치고 쿠팡을 안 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예전처럼 자배달을 할 수 있나 그것도 아니고 그냥 헬입니다. 저도 일단 2개 하고 있었는데 하나 당근에 올렸네요. 답 안 보여요.